하늘이 지게쭉 땅 생길때 대민한 봄연자가 시원한 돌아들고 이씨 한양 없이 삼각산 기둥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들로 대골 짓고 대거라 배역저로다. 고향 하박산 각도각을 마련할 때 왕십리 청룡이요 동부말리 백도로다. 종남산 난산 대고 과천관에서 화산이 비쳐 동작고 북막고 한강수 둘러싸니 유천지붕이라. 원하는 몇 찬대 차이는 사바세계 남서는 구조로다. 대동이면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금천구 은행나무 아래 정조대왕 맞이 행사에 나와주신 여러분들 가정에 몽중살 없을 거야. 몽중살 즐거워하자. 몽중살 집성살 살 풀어서 거리살이라. 원근의 쌀이요 두돌아가 몽산살 몽산이고 거상살이요 상버섯 살상이라. 장인삼촌 복채살 동네 동네 불란살 도적난 데는 실불살 덕을 달아 토살인데 돌 다루면 덕살이라. 단나무 목신살 죽은 나무 독도살이라. 산에 올라 산신살 들로 내리니 들로 물로 내리니 용악살이요 바깥마당에 벼락살 앞마당에 해룡살이요 지금만 외용충살 군인대상 주장살이요 마음대중에 성인준 잎살 건너방에 근옥살 안방에 접어드니 이벽저벽 벽밭살 내외지간 공방살 애기난데 산신살 아탱이차 동맛살 대금신 조왕신 대금신 조왕신 팔만대천 조왕대신 아궁이는 금덕비 구주원 군대장군 구멍은 용역을 가로속에 새우각시 동동 마동맛대자군 살강 밑에 땡그랑시 일책살 기몰하다가 금일정성태를 바쳐 원강의 소매다리 건국원명 오늘 여기 나와주신 여러분들 가정에 만사가 백이로고 백사가 여이로고 맘과 뜻과 잡순대로 소원상리 발원이라.